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꾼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플레임토이즈의 철기강, 바로 이 옵티머스프라임입니다. 장난이 아닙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철기강 옵티머스프라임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트랜스포머에 등장하는 영원한 우리들의 대장, 바로 옵대장 아저씨 옵티머스 프라임인데요. 이 플레임 토이즈라는 곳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끝내주는 물건을 만들어냈습니다. 트랜스포머이기 때문에 변신을 해야 되지만 변신 기능은 과감히 생략을 한 대신에 말도 안 되는 가동성과 프로포션으로 정말 쩌는 물건입니다. 보자마자 홀딱 반했고요. 결국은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박스 정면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박스 정면에 보시면 삿대질이 아니라 <laughs> 명령을 내리고 있는 이 옵티머스프라임, 이 배사장 포즈로 굉장히 멋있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파랗게 빛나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박스만 봐도 벌써부터 막 이렇게 감동이 올 것 같은 느낌이고요. 뒷면에 보시면요, 이 옵티머스 프라임의 가동 능력을 보여주는 그런 자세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발매사는 이제 플레임 토이즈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라이센스 하스브로를 잘 받아서 나왔다고 써 있습니다. 출시연도는 2020년도가 되겠고요. 발매 가격은 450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50만원 정도가 되는 그렇게 싸지는 않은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박스는 상당히 단단하고 고급지고요. 안에 열면 마찬가지로 여러가지 자세를 볼 수 있는 모습과 제품 구성, blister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박스 구성을 한번 봤고요. 본체만 꺼낸 상태가 되겠습니다. 한번 확대를 해가지고 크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가슴, 어깨, 연통 같은 부분, 팔, 복근, 허리, 허벅지, 다리 보이시나요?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의 가장 기본적인 색상인 상반신 빨간색과 뒤에 바퀴가 되는 부분에 이렇게 파란색, 그리고 이제 mechanical적인 부분에 이 은색깔, 상당히 옵티머스 프라임을 잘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풀어 보시면요, 빨간색은 약간 유광이 되겠고요. 은색 부분은 무광, 파란색도 그냥 파란색만 있는 게 아니라 짙은 군청색과 파란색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외 요소요소 포인트 같은 부분, 타이어의 흔적 같은 부분, 그냥 봐도 그냥 디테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멋있죠? 정말 멋있는데요. 저는 얘를 보는 순간 약간 용자물 같다는 느낌도 좀 받았고요. 포즈가 정말 용자스러워요. 그리고 건담 같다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제가 이 옵티머스 프라임하고 스타세이버를 처음에 같이 보게 됐는데 스타세이버나 이 옵티머스프라임 둘 다 등에다가 백팩 같은 걸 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건담 시리즈에 나오는 그런 모빌 슈트에 백팩을 다는 듯한 느낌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원류는 트랜스포머이기 때문에 용자, 건담, 트랜스포머 이 세 가지의 특징이 이 한 제품에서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 같은 걸 저는 이제 이 철기강 제품에서 봤고요. 물론 재질 자체도 초합금이기 때문에 일본의 슈퍼로봇 하면 이제 초합금이잖아요. 그런 다양한 시리즈의 장점 같은 걸 이렇게 하나로 뭉쳐놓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부품 소개에 앞서서 설명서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설명서를 좀 보시는 편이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본체와 함께 교체할 수 있는 마스크가 2개, 그 다음에 교체할 수 있는 손파츠가 이렇게 5쌍 10개가 들어있고요. 이온 블래스터, 도끼, 조금 작은 검, 그 다음에 큰 대검이 들어있고요. 등에 보시면 날개가 살짝 달려있는 백팩 같은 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용 스탠드가 있습니다. 초회 한정인가요? 그 부속품으로 거대한, 엄청 거대한 이제 도끼가 들어있는 이 제품이 되겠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제 가동성, 가동 범위 같은 게 잘 나와 있는데요. 처음에 잡으실 때 허리하고 어깨를 이렇게 잡아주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허리, 이게 상반신만 이제 잡을 경우에 허리가 움직이기 때문에 관절이 헐렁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잡지 말라고 써 있고요. 어깨 이렇게 돌출되면서 양손잡이 검, 을 위한 이런 관절 움직임 표현이 됐고요. 이런 식으로 어깨 양옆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팔 같은 경우, 팔이 아니라 이제 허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렇게 숙여주고 뒤로도 이렇게 숙여준다고 표현이 되어 있고요. 팔 가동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어깨, 팔꿈치, 팔목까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범위가 움직인다고 써 있고요. 이 복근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다 써 있습니다. 팔 같은 경우 당연히 움직이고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뭐 피스톤 운동 같은 게 연동돼 가지고 움직이는 것 같이 이런 식으로 써 있습니다. 정말 변신을 희생한 대신에 말도 안 되는 가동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옆으로 허리를 이렇게 기우뚱 할 수가 있고요. 다리는 A, B, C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부분이 연동을 통해 가지고 움직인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중관절을 통해서 완전히 이렇게 단다고 설명서에 나와 있습니다. 다리 같은 경우에는 좌우 이렇게 움직이고요. 양옆으로도 이렇게 움직이고 360도도 돈다고 돼 있고, 발목 같은 경우에는 좌우, 앞뒤, 그 다음에 위아래 엄청나게 다양한 이 피벗 움직임 포인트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도 그냥 단순 무기가 아니라요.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요. 이온 블래스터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바주카포나 총 두 가지 모드로 변형을 할 수가 있습니다. Double edge sword라고 해서 이 검 같은 경우에도 허리춤에 끼울 수 있고요. 이 부분도 움직입니다. 등에 있는 백 윙, 이 백팩 같은 부분 이런 식으로 꼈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 백팩에는 이온 블래스터하고 거대한 대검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디스플레이 스탠드의 사용 방법. 자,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요. 이 옵티머스프라임 철기강 제품들의 이 light up, LED 불이 들어오는 부분 요소요소 약 넣는 곳이라든지 스위치 나와 있고요. 그 외 다양한 자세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앞부분, 뒷부분입니다. 액세서리들을 보여주기에 앞서서 먼저 옵티머스 프라임의 이제 가동 범위를 한번 볼 텐데요. 자세히 이렇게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360도 완전히 이렇게 다 움직이고요. 위, 아래, 위, 아래 움직입니다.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는데 약간 작지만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어깨도 팔이 올라가는 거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장갑이 움직입니다. 위아래도 움직이고 이렇게 좌우로도 움직이고요. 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도 움직이고요. 이 안에서 또 이렇게도 움직입니다. 이 부분이 움직이는데 방해가 안 맞으면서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포즈가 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 보이시나요? 아까 말했던 설명서에 보이는 이렇게 피스톤 움직임, 손목까지 움직이는 대단한 물건입니다. 뭐 특히 이제 나중에 나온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더 비약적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확 포효하는 자세 가능하고요. 설명서에도 있었듯이 이런 식으로 허리 좌우로 움직이고요. 뒤로 복근이 나오면서 뒤로 움직일 수가 있고 허리 이런 식으로 숙일 수가 있습니다. 위, 아래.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 장갑 부분이 생각보다 위쪽에 있기 때문에 한번 밑으로 한번 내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거의 90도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여주고요. 좌우로는 거의 그냥 발레에서 하는 이런 식으로 짝벌이 됩니다. 짝벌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차기 같은 자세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거의 뭐 태권브이 수준인데요. 자, 그리고 다리, 아까 연동이 된다는 이 부분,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이 부분과 이 부분 움직이는 게 장난이 아닙니다. 거의 뭐 예술적이고요. 다리 같은 경우에도 발목을 이렇게 뽑을 수가 있다가 뽑을 수도 있고요. 보이시나요? 다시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좌우, 그 다음에 앞뒤로, 그 다음에 끝에 이렇게 발끝, 이 부분도 이렇게 가동을 하기 때문에 정말 <laughs> 가동성 장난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light up을 한번 볼 텐데요. Light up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버튼, 왼쪽에 있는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눈에 불이 들어오고요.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누르게 되면은 프리존 에너지였던가요? 하여튼간 여기 무슨 코어 같은 게 들어있는데 이 부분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리 부분에도 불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쪽으로 빼주셔가지고 스위치를 넣으시게 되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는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죠? 이런 식으로 가동과 light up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액세서리도 한번 보겠는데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백팩이 들어있습니다. 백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에너지 탱크 같은 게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날개도 위아래 좌우 움직입니다. 위에 보시면요, 이 부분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뒤에 있는 백팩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이온 블래스터를 그냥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딱 껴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총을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대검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가 있는데요. 검 같은 경우에도 손잡이를 뒤로 뽑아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손잡이 부분이 앞으로 가고 밀어주시게 되면은 굉장히 거대한 검으로 움직입니다. 이런 부분도 되게 재밌는 것 같고요. 이렇게 검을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이 칩을 지금 껴놨는데요. 검 안에 있는 이 내부 홈을 통해 가지고 찰칵 소리와 함께 이렇게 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등에다가 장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Twin Blade Sword라고 해서 검이 이렇게 날이 이렇게 두 쪽으로 나와 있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이 부분도 뭐 검이나 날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도 여기 허리춤에 있는 이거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끝에 있는 이 치부를, 돌출구를 꺼내주시면은 허리춤에다가 이렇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허리춤에다가 장착을 하면은 꼭 베스바 아시죠? 건담에 나오는 무기 그 포, 그런 걸 꼭 단 듯한 느낌도 들고요. 혹은 이렇게 무사들이 검을 이런 식으로 장착한 듯한 모습 연출이 가능합니다. 물론 양쪽 쌍검 다 이렇게 장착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작은 도끼 두 쌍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건 꼭 게타로보트 같기도 한데요. 도끼 이런 식으로 내부 디테일을 보시면요. 이렇게 노즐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불이 붙으면서 확 이렇게 추진력을 얻는 그런 구조 같습니다. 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날이 아니라 무슨 이제 진동 칼날 같은 느낌, 혹은 전자칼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자날 같은 느낌이 잘 살아있고요. 이 금색하고 은색 느낌이 있기 때문에 메탈릭 느낌 아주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도끼는 특별한 움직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끼 두 개 들어있고요. 자, 한정 특전으로 들어있는 정말 거대한 도끼가 되겠는데요. 도끼만 높이게 되면은 뭐 거의 키가 40cm 가까이 육박되는 초거대 도끼입니다. 이만큼이나 높아지죠. 이런 도끼 한정 초의 특전으로 들어있습니다. 이제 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아까 수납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이 부분 이렇게 쭉 뽑아주시고요. 이거를 한 바퀴 이렇게 돌리시게 되면은 그냥 손잡이만 내려가지고 이 끝에만 돌리게 되면은 그냥 총 모드가 되고요. 이렇게 뽑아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뭐 바주카포라든지 그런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것도 뽑아주시고요. 바주카포 같은 느낌 혹은 오리지널 총 같은 느낌 재현이 가능하고요. 이런 총까지 이런 식으로 변형하는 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장난 아니죠. 이제 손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손가락질, 그 다음에 편손, 뭐 이렇게 전투를 하는 손, 그 다음에 무언가를 쥘 수 있는 손들이 들어있는데요. 이 부분이 빡빡하기 때문에 끼우기가 어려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무기를 이런 식으로 일단 해놨습니다. 이 제품의 이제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런 가동성과 이게 끝없이 이제 퍼져나오는 이 간지라고 <laughs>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아이언맨 자세 같은 것도 할 수가 있고요. 그 외 정말 다양한 자세들을 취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무릎 앉았사라든지 뭐 앉아, 서, 그 다음에 그냥 폼 잡기 등등등 다 되고요. 마스크 이런 식으로 헤드 부분 제거하신 다음에 마스크 앞부분 이렇게 딱 빼주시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반쯤 깨진 얼굴, 이게 조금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런 식으로 반쯤 깨진 얼굴과 완전한 얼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 얼굴 봤을 때 옵티머스프라임이 너무 잘생겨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스크들을 딱 벗겨가지고 그 로봇의 본연의 얼굴이 나올 수 있는 게 이 철기강 제품들의 특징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멋있죠. 눈은 반짝반짝 빛나는데 입이 이렇게 있으니까 용자 같은 느낌도 살짝 나고요. 굉장히 잘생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굉장히 다양한 자세를 취하면서 갖고 놀아볼 텐데요. 그냥 자기가 집에서 취하시는 자세가 제일 멋진 자세이긴 하지만 그래도 하는 김에 한번 쌍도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도끼 띄우시고요. 자, 그러면은 정말 게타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 건담 느낌도 나고요. 트랜스포머이기 때문에 당연히 트랜스포머 느낌도 나고, 그리고 맨 얼굴이 이렇게 드러나면은 뭔가 마스크를 벗어가지고 굉장히 빡친 모습, 뭔가에 화가 난 듯한 <laughs> 모습이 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장난이 아니죠. 시리즈 4탄 이제 옵티머스 프라임이고요. 이제 3탄이 스타 세이버, 2탄이 탄, 1탄이 드리프트라고 하는데요. 근데 드리프트라든지 이런 제품들이 이제 철기강이 이제 입방아에 오르내리면서 굉장히 조금 전에 나온 제품들이 귀해지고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정말 기회가 되실 때 시리즈를 모으시는 분들이라면은 빨리 구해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에는 스타세이버도 블랙 같은 게 나오고 이 탄 같은 경우에도 파워버스트라 그래서 맵기 감성 반짝반짝 빛나는 제품들도 나오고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 플레임토이즈의 철기강 시리즈도 모을 만한 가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다양한 자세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멋도 있고요. 용자스러운 느낌, 건담스러운 느낌, 트랜스포머적인 느낌, 이 초합금의 이 묵직한 손맛까지 모든 장점을 하나에 녹인 듯한 정말 마스터피스적인 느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이제 리뷰를 했던 그 옵티머스프라임 범블비 버전 같은 경우에도 변신을 안 하고 가동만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변신을 포기한 대신 프로포션으로 이렇게 승부를 보는 로봇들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중에 이 철기강이 중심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끝내주죠. 이런 정도의 완성도라면은 <laughs> 반다이 회사들도 약간 긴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번 해본 김에 양손 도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허리를 숙인 양손 도끼를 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장난이 아니죠. 진짜 손맛 끝내주고 아주 좋기 때문에 기회가 되시면 정말 구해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정말 멋있는 철기강 트랜스포머 시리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